자, 우리가 여기서 지금 방금 한 틱이 나왔는데 조금 아쉽죠? 다시 이 저점을 진입을 하려고 풀어줬는데 지금 여기서 잔량 divergence가 지금 발생해 있습니다. 아, 이걸 갖다가 못 봤네. 그러면 그 한 틱에 익청할 이유가 없었는데, 자, 그리고 이제 얘는 여기서 여기로 바뀌었지만서도 지금 요렇게 지금 매수존이 되고 있습니다. 매수존이 되고 있고요. 아, 그걸 진작 봤으면은 이 한 틱이 풀 이유가 없었는데요. 많이 올라가네요. 예. 자, 하여튼요, 매도는 하여튼 이렇게 이 쌍매도존에 와야 매도고요. 이렇게 아까 여기 쌍매수존, 이제는 이 저점 내려와야 매수고요. 이거는 이제 옵션의 생명선이니까요. 매수존, 매도존이니까 옵션에는 콜과 풋이 있기 때문에요. 이거는 반드시 쌍매도존, 쌍매수존에서 보고 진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잔량 divergence 확인했죠? 확인했다 1번. 아, 그게 무슨 말입니까? 잘 모르겠다 2번. 그런 거 확인하셔야지. 아, 그게 돈인데요. 자, 여기서 한 틱이 나온 것이, 예? 예? 여기서 한 틱이 나온 것이 아주 안타깝죠, 그죠? 아, 여기 이렇게 이제 매수존이 되는 거예요. 매수존 되고, 매도는 요 위에 올라와야 매도입니다. 요 위에 올라와야 매도입니다. 아까는 막 한없이 그냥 내려 그냥 꽂을 것 같았지만서도 여기에 매수존이 딱 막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은요, 이 매수존, 매도존, 쌍매수존, 쌍매도존, 이렇게 매매하는 것이 오히려 편안하고 매매하기가 굉장히 쉬울 겁니다. 야, 지나놓고 보니까 그렇죠. 아주. 예. 자, 물론 뭐 매도가 안 잡히는 건 아닙니다. 이제 뭐 이런 데 오면은 자, 매도를 볼 겁니다. 빠져준다면은 자, 이 매수 받겠습니다. 자, 매수존입니다. 매수존. 자, 내려와주면 쌍매수존 됩니다. 자, 여기서 자, 매수를 받겠습니다. 예. 자, 빠져주면은 자, 쌍매수존입니다. 예. 자, 예. 예. 자, 그래서 매수로 자, 진입을 했습니다. 자, 밑에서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쌍매수존이니까요. 예, 빠져주면은 자, 밑에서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자, 예. 자, 매수존이 폭이 아주 엄청나게 큽니다. 자, 매도도 매도존에 가서 매도를 해야 됩니다. 자, 지금은 매수존입니다. 쌍매수존입니다. 자, 지금은 쌍매수존. 자, 지금은 쌍매수존. 자, 내려오면은 추가한다, 추가받는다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렇지. 자, 올라갑니까? 예. 자, 야, 직전 고점까지만 가도 큰데. <laughs> 자, 예, 자, 잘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봅시다. 자, 우리가 분홍선, 자기 생명선, 자기 값까지만 올라가면, 와, 이거 몇 피야, 이게. 지금 진폭이 7.35입니다. 와, 엄청나네요. 자, 요즘 변동성이 너무나 좋기는 한데, 또 잘못하면은 양반 막습니다. 자, 이제 요 한 틱, 자, 익청 걸고요. 자, 올라가자. 예, 자, 이제 한 틱 익청 걸고요. 예, 뭐, 익청 나가면은 현 저점 기다리고요. 자, 쭉 갈 때 쭉 올라가자. 어디 이 정도 오면은 일단 20만원 됩니까? 자, 예, 쭉 올라가자. 야, 직전 고점까지만 올라가면 좋겠는데, 그죠? 자, 일단 한 20만원 이상 되면 일단 한번 끊고, 또 다시 또 저점을 노려보겠습니다. 뭐, 다이렉트로 바로 가는 건 없어요. 자, 예. 자, 쭉쭉 올라가 보자. 그렇죠? 예. 자, 올라가 보자.
자, 얼마 왔습니까? 지금 14만원, 15만원, 15만원, 60 정도 오면 20만원은 되네요. 자, 그렇죠? 예, 자, 2층 하자. 자, 2층 하자. 그렇죠? 자, 2층 하자. 자, 2층 하자. 자, 2층이 되나요? 자, 2층이 되나요? 22만원. 자, 예, 자, 2층이 되나요? 자, 예, 자, 그렇게 해서, 자, 우리가 저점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자, 2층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22만원, 자, 수익을 2층했습니다. 그거는 바로 이제 요 매수존이죠. 아, 요 매수존. 자, 매수존을 보고, 자, 매수로 해가지고, 22만원 했고요. 매도는, 어쨌든 간에 요 매도는 매도존에 이렇게 올라와야 매도입니다. 안 주면 안 한다. 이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 안 주면은 저점 줄 거 아니에요. 저점 줄 거 아닙니까? 거기서 매수존 나오면은 거기서 매수하면 되잖아요. 아주 간단한 기법이죠. 기법이고 수익은 크고 견딜 수가 있고, 왜 수급이니까 수급을 보고 견딜 수가 있고. 예. 그래서 지금 22만원 자, 수익으로 출발합니다. 매도존이 되니까 요거 매도를 한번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예. 자, 올라오면은 자, 매도존이 되니까 자, 매도로 한번 진입을 해 봅니다. 자, 매도존을 보고, 물론 아직 매수존 속에 지금 매도존입니다. 예. 그래서 예, 자, 그래 일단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아주 잘 나고 있기 때문에 자, 한 틱에 자, 2층을 걸고요. 자, 한 틱에 2층을 걸고 자, 봅니다. 예. 자, 틱 나가면은 더 위에서 자, 매도를 잡도록 하고요. 자, 현재는 지금 매도존에 있고요. 근데 매도존이 매수존 속에 나와 있기 때문에 별로 모양은 안 좋기 때문에 한 틱에 자, 2층을 걸었습니다. 수익 많이 나더니 쭉 올라오네. 야, 틱 나가겠다. 자, 2층 되겠다.
자, 예, 한 틱에, 자, 2층이 돼버렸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요 90 여기를 갖다 매도를 했거든요. 여기에서 매도존에서 90 매도했는데 이게 MIT 한 틱 2층 건들고, 한 틱 2층 건들고 이렇게 빠지네. 지금 1점 몇 피야 지금 1피, 지금 1피 이상이 지금 빠지고 있어요. 아, 그죠. 이럴 때 시장이 딱 도와줘야 되는 게, 이거 틱을 건들지 말고 아까 이쪽 빠질 때 그냥 여기서 계속 이렇게 쭉 빠졌으면은 좋았는데, 그죠? 아, 이럴 때 이제 시장이 도움을 갖다 받아야 되는데, 아, 조금 아쉽습니다. 그죠? 이럴 때 이제 수급이 이 매도세가 셀 때는 그냥 쌍매도존을 안 기다려도 그냥 매도존이면은 한번 붙고 올라오면은 쌍매도존 되니까 거기서 치열한 싸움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더 좋겠네. 그죠? 수급이 매도의 힘이 있으니까요. 예. 하여튼 매수는요, 수급이 매도니까 매수는 쌍매수 좀 기다려야 됩니다. 매수는 쌍매수 좀 기다려야 합니다. 매수는 쌍매수 좀 기다려야 하고, 아, 너무 아깝습니다. 아, 이거 참, 예, 이럴 때 시장이 탁 그냥 이게 한 틱이 안 나가고 바로 이렇게 쫙 빠졌어야 되는데, 한 틱을 건들고 지금 빠지고 있는데 1피가 넘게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한번 봐보세요. 자, 여기가 매수존이죠. 여기가 매수존. 그러니까 지금, 요 매수에서 이렇게 자기 값까지 이렇게 다 올라옵니다. 그죠? 이렇게 자기 값까지 다 올라옵니다. 예, 이런 것도 좀 봐놓으시고, 그러면은 아까 이거 우리가 이 매수 요거 조금 항상 이렇게 가는 길을 갖다가 검토를 해보고요. 그래서 아까 매도는 이제 매도도 요 위에서 매도를 해야 된다 그랬는데, 자, 이제는 자, 쌍매도 좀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자, 매도로 우리가 싸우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가 아침에 수익을 낸 거 보면은 요 매수존이 요렇게 쌍매수존이 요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여기서 매수해서 요 수익을 갖다 내어놓고 있어요. 그랬더니 그것이 지금 이제 이 자기값까지 이렇게 지금 올라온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쌍매수존에서. 예. 근데 이제 매도는 이제 여기 올라오면 뭐가 돼요? 쌍매도존 되죠. 쌍매도존. 예. 그래서 요거는 옵션입니다. 옵션. 옵션의 매도존, 매수존인데, 네. 예. 이건 항상 쌍매도존, 쌍매수존을 갖다 노려야 돼요. 왜냐하면 콜과 풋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콜도 매도존이고 풋도 매도존일 때 매도를 해야 돼요. 저점에서는 쌍매수존, 쌍매수존. 틀리죠. 예, 틀리죠. 많이 틀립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옵션이, 원래는 옵션을 제일 먼저 개발을 했는데, 이 변폭이 너무 크더라고요. 너무 커. 예를 들어서 여기서 매수존이 걸렸다. 너무 크더라고. 왜 이러나, 그래서 이 적용하기를 하기가 어려웠어요. 알고 보니까 이게 콜과 풋이 있다는 걸 갖다 알게 됐다. 둘 다 매수존 걸릴 때 하나 걸리고, 그러니까 이게 요게 그 뜻입니다. 하나는 콜이고 하나는 풋이에요. 누가 콜이고 누가 풋이다, 누가 먼저 나오고 나중에 나온다, 이거는 상관없어요. 이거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분홍이 콜인지 녹색이 풋인지 녹색이 콜인지 이거는 나도 몰라요. 로직으로 줘놨기 때문에 나도 몰라요. 그래 하여튼 두 개 다 하려면은 이거는 매수를 붙으면 되는 거예요. 매수를 싸우면 돼요. 싸우면. 그래서 아침에 막 떨어질 때는 사실은 겁났어요. 여기서 요 떨어질 때 이 폭이 아주 작게 보이지만서도 저게 약 한 2p 정도 됩니다. 오늘 막 이 변폭이 오늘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결국은 지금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지금 요 7.35가요. 거의 지금 5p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엄청나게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 자기값까지 아침에 9시 05분에 발생했던 이 매수존 값을 갖다 결국에는 여기까지 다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고 이제 올라오면은 여기는 이제 쌍매도존이 되니까 쌍매도존에서 자 붙으면 되겠다. 이렇게 해서 철저하게 쌍매수존, 쌍매도존으로 자 매매를 하겠습니다. 이래야 지금 제가 봉계자다 보니까 운영의 폭이 지금 4개밖에 안 돼요.
4개라고 4개를 갖다 전부 다 투입할 수는 없죠. 그러다 보니까 운동의 폭이 굉장히 짧아요. 안 그랬으면 오늘 수익을 만약 대열했으면 오늘 수익을 굉장히 크게 냈을 거예요. 왜? 한 개 진입하고 밑에 받을 땐 두 개로 받아버리니까, 두 개를 가지고 움직였으면은 수익이 굉장히 컸을 거란 말이죠. 그러나 지금 공개자로 그것도 지금 4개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운신의 폭은 굉장히 지금 짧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철저하게 뭐 다른 거 없어요. 이런 가격도 좋고 뭐도 좋고 하지만서도 가격은 지지될지 안 될지, 지지가 될지 안 될지, 그런 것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나 쌍매수존이면은 매수로 싸우면 된다. 매수로 싸우면 수익 낼 수 있다. 이것이 증명이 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쌍매수존은 매수로 싸우는 자리, 쌍매도존은 매도로 싸우는 자리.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좋은 매매를 항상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본계좌다 보니까요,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제가 매매하는 게 부담스럽다고 느껴지잖아요. 그죠? 굉장히. 옛날에는 막 질러댈 수 있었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철저하게 쌍매수존, 쌍매도존에서 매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안 주면 안 한다. 안 주면 안 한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줄 때는 싸운다. 싸워서 쟁취한다. 승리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감합니다. 자, 오늘 24만 5천원을 마감하고요. 요거 빠질 때는 할 수는 없겠고, 우리가 이 수익을 냈어요. 요게 이제 이 수익인데, 이게 보기는 아주 작게 보여도요. 이 보기 오늘 이거 7.35입니다. 결국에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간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항상 쌍매수존, 쌍매도존, 요런 데서 매매를 하면은 안전한 자리에서 정확하게 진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또 주말 휴일 잘 보내시다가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